안녕하세요. 솔트룩스 리더 웨비나의 비티에스 사업본부 이동기입니다. 솔트룩스 AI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저희가 서-, 서비스하고 있는 AI 클라우드의, 어, AI 서비스를 클라우드로 어떻게 제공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기술은 그 이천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일 년도에 초기에 이제 기존 bare metal 서비스에서 그 브이엠웨어나 Xen, 케이브이엠 같은 어떤 가상화, 기존 bare metal의 서버에서부터 가상화 서버로 엑스팔십육, 특히 엑스팔십육 서버들이 비성되면서 이 가상화를 통한 비용 절감화 효과로 발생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이천육 년에 그 아마존의 이씨투와 같은 서비스 인프라, 즉 public cloud가 생성되게 되었고요. 그 후에는 어, 히로쿠와 같은 클라우드 상에서 개발 환경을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이 PaaS 서비스가 제공되게 됩니다. 이 이후의 트렌드로 각 그 이아스나 파스가 오픈소스화되는 서비스가 발생되게 됩니다. 그 이아스로는 OpenStack 같은 그 나사에서 제공되는 서비스가 제공되었고요. 그 외에 Cloud Foundry가 그 PaaS 서비스로 제공되게 됩니다. 이 Cloud Foundry는 현재 정부 기관에서 사용하고 있는 파스타의 기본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그 오픈소스 같은 이런 브이엠웨어나 오픈소스, 그 이제 OpenStack 같은 경우들은 이 오에스들을 공유하다 보니 그 전체적인 이 용량이나 어떤 자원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줄이고자 그 리눅스의 그 컨테이너 기술, 그 분리 기술을 사용해서, 어, 컨테이너를 통한 프로세스 격리 기술을 활용한 도커나 컨테이너들이 발생하게 되고요. 이런 도커나 컨테이너 기술들은, 어, 자원의 어떤 활용성이 좀 줄어들다 보니 또 자원의 효-, 활용성을 최대화시키기 위해서 각 컨테이너들을 관리할 수 있는 컨테이너 orchestration인, 어, 쿠버네티스라든가 뭐 다른 솔루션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런 오픈소스의 클라우드 서비스들은 이제 쿠버네티스라든가 OpenStack, 그리고 아마존 Methos라든가 Cloud Foundry, Docker Swarm과 같은 각종 그 오픈소스들이 발달하게 됩니다. 이 중 Kubernetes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에 십육 퍼센트, 이천십구 년도에 이십 퍼센트, 이천이십 년도에 사십 퍼센트 이상에 대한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전체적인 고객들이 이걸 mainframe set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특히 Kubernetes 같은 경우는 구글에서 생성을 했지만 Red Hat 기술이라든가 아이비엠, 엠에스, CoreOS, Docker, Mesosphere 같은 각종 그 업체들이 들어와서 그 기술들을 통합하다 보니 고객들의 어떤 선택 기준에 어떤 합의하게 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서비스들이 어떤 기존의 서비스에서 변화가 되고 왔었는데요. 기존에는 traditional 서비스로서 bare metal 기반의 물리 서버 기반의 어플리케이션이 활성하게 됩니다. 이는 하드웨어 위에 operation 시스템이 올라가고 어플리케이션 단위들 간의 어떤 수직 상, 그러니까 프로세스 라인화하게 기준이 되는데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각 어플리케이션 중에 어떤 한 어플리케이션이 대량의 resource를 할당했을 경우 전체적인 문제가 생겨서 어, 전체 서비스에 대한 성능이 조화된, 저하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각 resource 간의 활용이 충분히 활용되지 않는 그런 비용 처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그 클라우드 서비스의 어떤 가상화 서비스가 도와, 도래되면서 기존 그 하드웨어 위에 operation 시스템이 발생, 구축이 되고 그 위에 hypervisor를 기반으로 각 virtual 그 machine들이 구축이 되게 됩니다. 이 각 virtual machine들에는 operation 시스템이 구축이 되고 그 위에 라이브러리와 어플리케이션이 구성이 됩니다. 이는 오에스를 가상화하는 방식으로서 OS 전체를 가상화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 기존 OS, 리눅스 시스템 위에 윈도우를 올리거나 윈도우 위에 리눅스를 올리는 별도의 아예 분리된 시스템이 가능하게 됩니다. 근데 다만 이 경우는 operation 시스템이 두, 이 단계로 구성이 되다 보니 무겁고 좀 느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격리 소통을 갖다가 기존 그 아예 분리되는 속성을 완화해서 이제 그 이제 컨테이너 develop 구성이 되는데, 이는 하드웨어 위에 operation이 구성되고 이를 컨테이너 runtime 기반으로 각 컨테이너 그 격리 기술들이 구현하게 됩니다. 이는 브이엠웨어나 어떤 가상화는 유사하지만 어, OS 간에, 어플리케이션 간에 오에스를 공유하는 현상이 되고요. 이러다 보니 기존 OS, 기존 그 가상화 시스템은 리눅스 위에 윈도우를 올릴 수 있었으나 이 시스템은 동일 오에스를 사용하는 리눅스 위에는 리눅스만 올릴 수 있는 구현이 됩니다. 다만 이렇게 오에스를 활용하, 사용하지 않다 보니 그 어플리케이션의 라이브러리와 어플리케이션만 구성하게 되고 어떤 용량이라든가 이미지가 축소되고 그러다 보니 훨씬 빠른 배포와 훨씬 적은 resource를 사용하는 어떤, 그래서 더 많은 resource의 그 활용이 가능한 구성이 되게 됩니다. 컨테이너들이 분산 처리됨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기존 monolithic 서비스와 microservice로 분산, 어, 구분이 되게 됩니다. 기존의 어떤 bare metal 기준에서 마이크로 서비, 그 monolithic 서비스는 유아이와 서비스 logic 그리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구성들이 한 라인으로 구성이 되다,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기능씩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이 같아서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각 monolithic 서비스들을 각 복사해서 윗단에 엘포 같은 서비스를 구축했을 때 그래서 쉽게 뭐 이제 분산 처리가 가능했고, 각 한 서버 안에 end to end까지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서비스들이 구현되다 보니까 이제 개발자가 테스트하거나 그런 것들이 용이합니다. 다만 이런 한 서비스, 한 이제 각 한 서버 안에 각 어플리케이션이 뭉쳐 있다 보니까 자체 덩치가 커져가지고 배포 시간이라든가 용량들이 커지고요. 그리고 자그마한 수정이 있어도 전체를 재배포, 특히 뭐 텍스트 하나를 고치더라도 이미지 전체를 다시 말아야 되는 해서 시간이나, 그리고 개발자도 각 영역, 자기 영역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전, 아, 오류가 났을 경우 어, 전체의 로그를 같이 봐야 되는 이슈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오에스를 공유하다 보니 다른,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피에이치피든 그리고 언어, 언어든 뭐 기술 frameset이든 이걸 선택할 하나의 어떤 기준으로 맞춰가는 게 좋게 됩니다. 근데 이를 아까 말한 컨테이너 기반의 그 분산 처리 기술이 구현되다 보니 이런 것들이 이제 microservice 대형의 IaaS 기반의 공유된 시스템 수백, 수천 대의 서버에다가 분산 처리하다 보니 이를 분산하게끔 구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분산을 하게 됐을 때 장점들은 한 로직 안에 그 프로세스 리스트들이 있을 때 이걸 갖다가 분산하면 부하가 걸리는 프로세스만 가, 어, 여러 대의 리스트를 이제 올릴 수 있고, 그러다 보니 해당 부분들이 어떤 서비스가 가, 해당 부분, 한 마이크로 서비스별로 이해하기가 쉬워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마이크로 서비스별로 build하거나 배포하는데 속도가 빠르고, 그리고 서비스 단위로 격리 기술이 구현되기 때문에 각 언어나 frameset 선택이 용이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까의 monolithic의 장점이 그대로 단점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End-to-end 서비스가 그 서버 전체로 분산 처리되다 보니 end-to-end 서비스를 할 때 각 어플리케이션 간의 연결이 복잡해지는 부분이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 서비스 테스트라든가 어떤 개발이 조금 더 복잡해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솔트룩스는 위와 같은 그 Kubernetes 기반을 활용해 가지고 저희 그 AI 클라우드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Kubernetes 그 기본적으로 pod 기반의 어떤 리플리카 구성, 그리고 컨트롤러, 그리고 scheduling 같은 걸 기반을 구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기반으로 어떤 ingress 외부 네트워크 기반의 cluster 아이피라든지 그 node port, load balancer, extreme port 같은 각종 그 네트워크 연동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etcd 기반의 어떤 multi master node 기준으로 아키텍처 구성을 가지고 있어서 안정성과 확장성 그리고 DevOps의 어떤 기준점을 현재 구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방금 이런 기술들을 기반으로 저희는 맞춤형 AI 서비스 플랫폼인 솔트룩스 AI 클라우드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AI 서비스 클라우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솔트룩스의 그 IaaS 플랫폼 기반으로 Kubernetes를 올리고 그 위에 솔트룩스가 가지고 있는 AI 솔루션들을 각 Dockerize 그리고 마이, microservice 기반으로 분산 처리했고요. 그 위에 외부에서 그 뭐 차량이든 아니면 폰이든 아니면 공장이든 다양하게 연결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 시큐어에이의 어떤 인증이나 그런 기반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런 저희 솔루션을 갖다가 저희 스스로 AI DevOps 형태로 지속적으로 개발 가능하게끔 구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솔트룩스는 이를 그 웹 서비스 포탈 형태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웹 서비스 포탈에서는 서비스 소개라든가 어떤 고객 지원 서비스 그리고 데모나 적용 사례 매뉴얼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각각의 기능, 기능 중심보다는 적용 서비스 고객이 어떤 서비스를 만들고 싶은지에 따라서 각 서비스별 제공되는 에이피아이 그룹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공 그 그룹들을 보실 수 있고 그 각 그룹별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데모 형태의 어떤 느낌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로그인하고 나면, 가입하고 나시면 각 계정별 인증이나 그 후에 자기가 사용되고 있는 대시보드 형태의 사용 내역, 그리고 사용하고 계신, 하고 계시는 에이피아이 리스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그 컨테이너, 아까 말씀드린 그 컨테이너 orchestration인 Kubernetes 기반으로 제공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 위에 DevOps 기반 연동 프로세스라든가 그리고 모니터링 그리고 clustering을 구축하고 있고요. 이런 서비스들은 각 파이프라인 구성으로 고객들이 사전 서비스 가입에서부터 서비스 제공, 그리고 그 배포하고 각 과금 체계별 그 저희가 제공하는 로직이라든가 그 서비스 구현 같은 걸 제공해 드리고요. 그 위에 그 이제 서비스 사용하고 계시는 서비스를 저희가 로그 분석하고 통계를 분석해서 서비스 안정성과 지원을 갖다가 확인할 수 있는 구현 DevOps를 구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그 월 만 건의 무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런 저희는 분석지능, 언어지능, 음성지능, 그리고 시각, 감성, 큐에이 대화지능 같은 다양한 그 지능 서비스들을 갖다가 에이아이로 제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무료 서비스 외에 고객들이 자기 자사 서비스에 활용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나 custom, on-demand 같은 다양한 그룹별, 그 클래스별 제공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솔트룩스는 이 외에 올해 SaaS 서비스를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에이스와 그 딥시그널인데요. 에이스는 그 대화 엔진에 기반한 서비스 인공지능 고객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는 차세대 음성인식과 향상된 자연언어 처리를 기반으로 홈페이지, 전화, 영상통화, 키오스크, 에스엔에스, 메일, 챗봇 등 다양한 채널들의 정보를 저희가 이해하고 자동으로 분석, 관리할 수 있는 영역, 영역을 제공해 드리고요. 이를 기반으로 고객을 파악하고 히스토리나 고객에 대한 인지 능력을 제공해서 이를 outbound call까지, 고객이 사용한 이후에 outbound call까지 제공함으로써 다양한 서비스, 그러니까 고객의 어떤 로열티를 갖다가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하려 하고 있습니다. 아래 에이스 동영상에서도 해당 전체적인 서비스나 어떤 데모 형태를 갖다가 이해하실 수 있는 형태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한 추가 서비스로 딥시그널이라는 서비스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나에 대한 초개인화 AI 서비스로 사용자가 생각하는 관심사항들을 갖다가 추가로 관심사를 등록하고 그 관심사들을 connectome이라는 구조 형태로 목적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는 그 고객의 관심사 외에 논문, 각종 그 심층 웹 데이터들을 갖다가 수집하고 인지해서 그 데이터들을 저희가 어떤 curation이나 인맥지도, 그 지식 그래프 형태대로 정리를 해서 각 그 노드, 각 인, 그 노드 그 connect 간에 연결이 되고, 이런 것들은 고객이 원하는 어떤 기준점에 대한 어떤 그리고 고객이 원하는 정보에 대해서 이슈 트래킹이나 이상징후 같은 거를 감지해서 지속 바로 시그널 전달, 푸시를 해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 서비스들이 어떤 metahuman에 기반의 음성 명령이나 기계학습을 기반으로 증강 분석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초개인화 서비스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이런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올해 서비스에서 기존 on-premise의 어떤 서비스와 그리고 퍼블릭 클라우드의 어떤 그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서비스를 갖다가 제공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런 서비스 메쉬는 서비스 간의 통신을 추상화하고 안전하고 빠르고 신뢰성 있게 만드는 서비스 인프라 전용 infrastructure layer를 구성하게 될 거고요. 이런 추상화 서비스를 통해서 각 서비스 연동을 제어하고 추적 그리고 서비스의 어떤 로직을 고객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로직을 추가함으로써 안정성과 신뢰성, 그리고 확장성과 표준성, 그리고 보안성까지 잡아가는 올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 인공지능과 여기까지 저희 솔트룩스의 이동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